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산다, 그 말씀을 드려요. 내가 아무리 기술이 있고 내가 아무리 재주가 있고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되지 않는다 하는 것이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거듭거듭 얘기하지만 우리 물고기들이 아무리 헤엄을 잘 쳐도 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무리 실력이 있어도 은혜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요셉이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떤 사람이냐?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이 요셉이에요. 그래서 요셉의 일생을 보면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그렇게 죽을 고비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니까 그가 그 구덩이에서도 건짐을 받고 살려나요. 어저께 이제 이 얘기입니다. 그죠? 요셉이가 보디발의 집에 팔려나가요. 또 하나님이 그 종살이를 하는 가운데서도 은혜를 함께 하시니까 주인에게 인정을 받고 어느 정도 인정을 받았냐면 그 집 모든 살림살이를 요셉에게 다 맡기는, 요즘으로 말하면 곡간 키를 요셉에게 다 맡겼어요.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열심히 하는 사람은 외모는 어떻든 간에 열심히 하는 사람을 보면 다 이쁜 거예요. 아무리 이쁜 사람도 게으르고 나태하고 불성실하고 거짓말하고 이러면은 이쁘질 않아. 그러나 외모가 이쁘지 않은 사람도 자기가 맡은 일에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면 그 사람이 점점 매력이 가는 거예요. 이쁜 거예요. 근데 요셉이는 성경에 보면 외모도 충출한데 또 일까지 열심히 하니까 얼마나 이쁘겠어요. 그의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을 합니다. 그래서 어저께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유혹을 뿌리치기 위해서 그 부인의 말을 듣지도 않고, 그죠? 가까이 하지도 않고 곁에 가질 않는 거야. 그랬더니 오늘 여기 이제 11절입니다. 그 부인이 요셉에게 누명을 씌우는 거야. 11절 한번 볼까요?
11절, 창세기 39장 11절입니다. 그러할 때에, 이 그러할 때가 뭐야? 그 부인이 자꾸 요셉이를 유혹하지만 요셉이가 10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듣지도 않고 가까이 하지도 않고 자꾸 멀리 하니까 그러할 때에, 11절 제가 봅니다. 그러할 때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러할 때 그 부인이 요셉이를 부르는 거예요. 안 가니까 우리 집에 일이 있으니까 네가 와서 일 좀 해라. 안 갈 수 없잖아요. 종이니까. 여기서 그의 일을 하러 갈 때에 그 왕비가 부르는 거예요. 와서 이런 일 좀 하라고. 그 요셉이가 일을 하러 갈 때에, 그 다음에 12절입니다. 12절 보겠어요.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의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러니까 일을 시킨다는 구실로 요셉이를 유혹할 때 요셉이가 뿌리치고 가는 거예요. 하도 세게 붙잡으니까 옷을 아예 벗어두고 가버렸어. 그랬더니 우리가 아는 대로 이 여인이 저 청년이 와서 나를 겁탈하려고 할 때 내가 소리 질렀더니 옷을 벗어두고 갔다고. 그게 증거물이 되는 거야. 참 이 증거라는 것이 어떨 때는 진실을 밝혀주기도 하지만 증거라는 것이 거짓을 유발시킬 때도 있는 거예요. 빼도 박을 수가 없는 거예요. 변명의 여지가 없어요. 누구 말을 듣겠어요? 지금 세상도 마찬가지지. 남자의 말을 듣겠어? 여자의 말을 듣겠어? 주인의 말을 듣겠어? 종의 말을 듣겠어? 그래서 보디발이 와서 보니까 얼마나 기가 막혀. 믿거니 하고 다 맡겼는데 엉뚱한 짓을 하니 아마 이 보디발은 굉장히 배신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래서 감옥에 가둡니다. 억울하게 감옥에 가뒀지만 그러나 요셉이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 아니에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은 21절 봅니다. 21절 함께 같이 읽겠어요. 21절 아주 오늘의 요절입니다. 21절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이게 요셉이의 캐릭터야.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다. 은혜가 함께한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어디에 있느냐, 어떤 상황에 있느냐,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감옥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은혜 속에 있는 거고, 대골 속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은혜가 떠나는 거예요. 감옥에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하고 은혜를 함께하니까 간수장이라는 게 뭐예요? 요즘에는 교도소장이죠. 간수장도 요셉에게 은혜를 베풀더라, 잘해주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요셉이는 종살이를 하던 감옥살이를 하던 거기서 억울하다고 소리 지를 것도 없고 분하다고 소리 지를 것도 없고 현실을 받아들인 거야. 그리고 열심히 사는 거야. 최선을 다한 거야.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거야. 여기도 은혜, 저기도 은혜. 요셉이의 일생을 읽다 보면은 은혜 소리밖에 없어. 은혜, 은혜, 은혜. 이게 요셉이야. 하나님이 은혜가 함께하는 사람, 그 사람이 요셉이야. 23절입니다. 그랬더니 간수장이 요셉에게 모든 걸 다 맡겨요. 23절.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도 않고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얼마나 성실한지 맡긴 것은 잘했냐 못했냐 물어볼 것도 없어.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 받은 게 끝난 게 아니라 어디서든지 무엇을 하든지 성실해야 돼. 교회에서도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은혜를 받은 사람은 성실해야지. 얼마나 성실했냐면 간수장이 쳐다보지도 않았다고 그랬어. 근데 은혜 받았다고 하면서 가정에서도 소홀하고 직장에서도 소홀하고 교회에서도 소홀하고 은혜 받았다고는 하는데 여기저기 다니면서 집회 참석한다고는 하는데 찬송하러 다닌다고 기도하러 다닌다고 예배하러 다닌다고는 하는데 가정도 소홀하고 직장도 소홀하고 내가 하는 일에 소홀하면은 그러면 간수장의 입장에서 은혜를 베풀겠어요? 불성실하니까 더 괴롭히겠지. 오늘 은혜 받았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까?
그러면 성실해야 돼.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는 그 배짱으로, 그 백으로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은, 은혜로 사는 사람은 무엇을 하든지 성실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오늘도 내가 맡은 일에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성실해서 모든 사람에게 인정받는 은혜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셉이는 개인적으로 보면 참 억울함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러나 한 번도 요셉이가 나 억울하다, 나 분하다 이렇게 소리 지르지 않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했지만, 억울하게 종살이를 했지만 그는 억울함을 하소연하기보다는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해서 인정을 받았습니다. 모든 것을 그의 손에 맡겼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 무슨 일을 하든지 성실히 해서 인정받는 믿음의 권속들 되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